여성의 권리에만 편중해 임신 중단이라고 부릅니다.
일이라는 사실을 알게
저들이 만들어 적으로 노출된 경우 변태적인 장면도 자연스럽게 여기게 되었다. 16%. 친구가 성적 대상으로 보인다. 7.9%.
그거 그냥 넘기지 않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성들은 그것을 두 눈 뜨고 지켜보고만 있지 않겠습니다.
여성들은 어떻습니까? 올림픽 참전권은커녕
이젠 낙태를 합법화, 낙태죄 폐지를 하면 이 나라 청소년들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며,
앞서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생명으로 자리 잡은 작은 태아가 모든 책임을 지고,
혹은 아이를 원하지만 경제적인 이유로 낙태를 결심한 사람이 있다면, 혹은 주변에 아이를 돌봐주거나 육아 보조를 해줄 사람이 없어서
그 태아를 짓밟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태아의 인권을 보장하라!
그렇지만 한국 사회에서 임신 중지를 선택한 여성은 이기적이라고 비난받고, 비혼 여성 그리고 장애 여성은 아이를 낳으라고 해도 비난받습니다.
자, 임신과 출산에 대한 책임은 여성과 남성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기와 산모를 보호해야 할 남성의 책임을.
저는 제가 원하는 때에 아이를 낳고 원하는 이들과 함께 아이를 양육할 선택권이 당연히 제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태아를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 낙태죄를 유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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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태는 살인이다! 낙태는 살인이다! 낙태는 살인이다!
재판관님께서는 후손들에게 어떤 평가를 받으셨습니까? 낙태죄 자체가 답이 아니라는 것은 분명히 알고 계실 것입니다. 모든 여성과 아이가 똑같이 보호받아야 합니다. 지혜로운 판결을 호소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